Good morning. Good morning. 오. 오! 어디 가려고? 세범아, 배밀이 하려고? 돼지 보려고? 오! 뭐? <laughs> 좀 과격한 비행기네. 난기류를 만났네. <laughs> 비행기가 국내선이었네. <laughs> 엄청 짧네. <laughs> 기장님이 많이 힘드신가 봐. <laughs> 도대체 무슨 포인트에서 웃긴 걸까? <laughs> 아빠 뱃살이 출렁거리는 거에 대해서 웃긴 건가? <laughs>
음.
젤리캣이 없네. 자, 자, 아빠 안녕.
여러분, 차가워. 아, 차가워. 저희 집 그 뭐지? 오늘은 장을 안 봤는데 돌빈의 회사에서 재택근무 어, 오래 해가지고 또 사-, 연말 선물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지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 뭘까? 오아시스 그 무슨 약간 컬리 같은 그런 데 아닌가요? 저 아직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 우와! 드립백? 오, 대박! 체리? 뭐야 이게? 발사믹 식초 같아요. 이런 걸 보내주다니. 그러네. 발사믹 식초, 모닝빵, 샐러드. 되게, 어, 되게 건강식이네 다. <laughs> 대박. 어, 잘 안 봐도 되겠는데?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왜냐면 등심이 이렇게 들었어요. 대박. 등심. 밀키트도 들어있어요. 밀푀유 나베. 끝인가? 또 있어. 어, 대박. 엄청 많아. 우와. 벨기에식 와플. 아, 이건 냉동이구나. 트러플 포테이토 숲. 두 개 약간 양식으로 챙겨주셨네요. 음. 엑스오 볶음밥. 와, 대박. 생면 라구 파스타. 이 담당자분 같은 직장인으로서 이렇게 준비하시느라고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듭니다. 여튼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엄마 커피 마시려고 했는데 이모들 안녕? 이모들 안녕? 아, 뜨거! 여러분, 제가 여기 앉은 자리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 안 돼. 뭐야? 안 젖었겠지? 여러분, <laughs> 어, 제가 오랜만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짜란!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김민기 작가님의 달력. 어, 작년에 제가 여기 있는 빵 달력 선물했었는데, 어, 올해는 이제 이 빵 달력이 저도 여기 너무 맨날 여기에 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지겨운 감이 있어서 다른 그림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김민기 작가님에게 주문을 했는데 왜 갑자기 젖어버렸지? 여튼 어, 안에 내용물은 그래도 거의 안 젖었어. 여튼 요 의자 그림의 캘린더인데 엽서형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새해를 맞아서 이 빵 달력 대신 요 의자 그림을 걸어보려고 합니다. 엽서형이어가지고 요렇게 의자 대표 그림 하나랑 그 달에 엽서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 의자 그림 달력, 엽서형 달력을, 어, 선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 댓글 달아주시면은 열 분 추첨해가지고 선물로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 영상은 지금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지만 아마 십이월 삼십일일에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뭔가 한 해 동안 또 재밌게 봐주시고 저의 모든, 어, 모든 일들에 함께 웃고 울고 <laughs> 응원해주시는 덕분에 저도 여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감사하다는 말을 카메라 보고 하고 싶었어요. <laughs> 여튼 오늘 댓글 꼭 달아주시고 모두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도 좋은 일, 항상 행복한 일만 함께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유뚱이가 혼자 재밌게 놀아주는 덕분에 여유를 즐기고 있어요. 음, 맛있다. 음, 안 태웠으면 좋았을 텐데. 음? <laughs>
아가? 아가?
할머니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우리 강아지도 메리 크리스마스. 아우 이뻐라. 아우 이뻐라.
우와. 오늘 점심은 랍스터 라면이 되겠습니다. 음.
참.
음. 달라. 바다의 맛이 나.
더 오래 끓이면 더 맛있는.
어, 오, 내지 말라고. <laughs> 하나, 셋. 빨간 뚱땡이! 빨간 뚱땡이 누구예요? 빨간 뚱땡이! 빨간 뚱땡이! 모자도 있지? <laughs> 그러면 엄마 갔다 올게. <laughs> 엄마 갔다 올게. 일단 양갈비 줄게. 또 그렇게 먹을 거니? 엄마 갔다 올게요. 새 카시트 타고 갑니다. 카시트 설치하느라 고생했어. 크리스마스 맞이 나들이 갈 거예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근데 오빠 이렇게 타니까 밖에가 훨씬 잘 보여. 그래서 그냥 바깥 구경하고 있어 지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진작 바꿔줄 걸 그랬어요.
전방에.
너 크리스마스가 뭔지 아니? <laughs> 콧바람 쐬러 가려다가 아주 집에 올 때 녹초가 돼서 오겠는데요? <laughs> 어, 추워. 냠?
이거는 커팅 안 해줘.
아, 졸라 맛있는데? 오빠 이런 거 싫어해? 오빠 카라멜 라떼 맞지? 오, 뭐야? 오, 어머, 어머머머? 어, 지금 내 손, <laughs> 내 손. 오빠, 어떡해.
그 느낌 나지.
어떡해, 거머리가 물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너무 귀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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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고팠어요? 어, 얼른 먹어. 여러분, 저는 아까 카페 잠깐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아니고 아까 여기 카페 오면서 지나가다가 본 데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가려고 하거든요.
라빈, 라빈이었나? 라빈 리커? 라빈 리커 스토어라는 데인데 돌배가 신기하게 생겼다고 검색해보라 그래가지고 검색해보니까 엄청 큰 주류백화점 같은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울어요? 톡톡이 있어, 가방에. 아, 벌써 줬어?
리, 릭터스 아메리칸 위스키. 되게 크다. 최저가 보상제를. 어, 신의 물방울 세트. 우와, 여기 되게 좋다. 야, 내추럴 와인도 엄청 많아. 나 내추럴 와인 하나, 한 병 사도 돼? 약간 한 병 뭔가 제대로 된 거 도전해보고 싶어. 저거 봐.
네,
우와, 막걸리? 우와. 어, 마셔본 거 많다, 은근히. 이것도 마셔보자.
이거 우리 그거 술 다 마시고 이거도 왔어.
저것도 맛있었어. 저것도 먹어봤어. 우와. 우와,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열두 살. 사만 구천 원. 가성비 좋은 위스키.
아니 거기 필리핀에서 이거 한 삼만 원 내로 살 수 있던 것 같아.
아, 그래?
그래서 가성비 좋다.
붉은 원숭이. 아, 그래서 양배추 그려져 있다고? 그러네. 뭘까, 근데? 뭐가 들은 걸까? 오빠, 이거 우리 지난번에 엄청 맛있게 먹었잖아. 기억나지? 삼만 사천구백 원이래.
잘 어울리는데?
최저가 보상제래.
막 딱히 막 뭐가 땡기고 이런 거.
김문개구름! 아이. 오! 김문개구름! 집 좋아, 집 좋아. 집이 좋아. 기분이 엉덩이 축축한 거 아니에요? 어? 아?
제가 아까 술을 많이 사왔습니다. 붉은 원숭이. 이거는 너무 차가우면 안 좋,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랑 요거는 저의 그 돌베의 오래된 영어 선생님이 추천해준 가성비 좋은 위스키라고 해가지고 두 병 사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희 메뉴가 양이거든요. 이게 또 이제 마초맨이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 와인을 또 사봤어요. 예이! 이것이 저희의 오늘 크리스마스 푸드인데요. 뭐냐면 친구네 애기가 양갈비 그 뜯고 있는 모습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어이구? 이번에 약간 요거는 어디서 시켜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농라에서 시켜봤거든요. 양떼 목장이라는 곳인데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시켜봐가지고 무슨 lamb cooking box를 시켰는데 보세요. 본 상품은 냉장 보관하세요. 그래서 삼, 사인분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민트 젤리도 주시고, 오! 오! 양꼬치! 그리고 징기스칸 양갈비.
그게 심사인데?
그리고 양갈비. 징기스칸 양갈비가 이렇게. 아? 은행꼬치. 원래 여기 강아지들 간식도 챙겨준다고 해가지고 시켜봤거든요? 이게 간식인가? 그러기엔 너무 많은데? 그리고 여기 간장 소스, 야채팩, 그리고 이제 사 인분 양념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왠지 애들 간식이 같이 안 온 것 같은데? 난 그것 때문에 여기 시켰는데?
뭐야?
여기 앞에.
핸드폰 빼?
응. 잠깐만, 이게 좀 더 가. 아니, 오빠랑 안고 뭉기랑 구름이랑도 같이 찍을 거야. 아니, 좀 더 이 앞, 옆으로. 완전 틀이 앞으로.
좀
줄무늬 뚱땡이. 김구름, 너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아, 이거 뜯어야 되는데. 자, 이거 크리스마스 전용 옷이야. 눌러봐. 자, 저기 봐. 헉, 저기 봐, 구름아.
찍혔어.
한번 볼게. 제발 올해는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저래? 구름아, 뭐해 거기서? 응? <laughs> 왜 저래? 구름아, 왜 들어오고 싶어? 응? 양념파로서 이렇게 다양한 양념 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사비, 양꼬치 양념, 몰튼 코셔 소금, 바베큐 시즈닝, 카레 소금. 여기 민트 젤리에 구운 야채까지. 그리고 여기 아래에 간장 소스도 있습니다. 아주 소스, 소스 덕후로서 만족스러운 <laughs> 조합이에요. 약간 뭔가 엑기스 이런 느낌이던데?
그 트러블을 제가 최근에 그 선물을 했어가지고 그때 마셨던 트러블인데 이것도 지금 많이 좀 좋아져서 음, 좀 제대로 씻고 것 같아요.
맛있겠다. 맛있을까?
있을 것 같아.
오! 와사비 조금 올려가지고 소금? 아, 간장? 이거 이거 특별한.
음,
음!
음, 음. 엄청 맛있네. 엄청 부드럽다.
음. 이거 사만 원이거든? 우리 거기 가면은 이렇게 먹으려면 십오만 원 써야 되지 않냐?
음,
음. 오, 엄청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음,
또 시켜 먹을 의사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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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카레 소금. 음.
음, 맛있어.
음.
들어가, 들어가. 옳지. 다 먹었어? 존 안 먹어? 안 먹네. 다 먹었어? 너도 맥주는 안 마셔? 귀여워 죽겠네. 오랜다. 하하. 야, 뭐야 이것들. 탄산이 많은가 봐. 어, 쉣. 엄청 구수한 냄새 나. 그치? 오. 오.
엄청 진하네.
와. 그치? 누룽지 맛이지? 맛있다.